다 그게 얼마나 철저한 율법 교육을 부모님으로부터 받았는지를 말해주는 겁니다. 그죠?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. 철저한 유대교의 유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거기서 드러나고 있거든요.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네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. 그랬더니 그 청년이 부자인 고로 얼굴에 슬픈 기색을 하고 떠났더라. 그래놓고 여태까지 안 왔더라. 그 뒤에. <laughs> 여태까지 안 지옥 갔어. 못 갔거든요. 그럴 적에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바라볼 때 율법주의자였지 행동은 없었던 것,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 줄 수 없었던 너그러움과 모든 행동이 없었던 율법주의자였다는 것을 공격하는 겁니다. 그게. 그래서 율법은 배웠지만 행동이 없는, 껍데기 공부만 했었던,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. 그러니까 그 청년이 다른 복음서에서는 관원이라고 나오거든요. 관원이라는 말은 국회의원쯤 되는 거예요. 자, 젊은 청년인데 국회의원이에요. 돈이 많아요. 어릴 때부터 교육 다 받았어요. 율법을 다 지켰어요. 완벽한 사람 중에 완벽한 사람, 출세한 사람 중에 출세한 사람이지만 율법이 행동화되지 못한 것을 지적하는 예수님의 모습이에요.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참 심각한 말을 하셨습니다. 다른 분.